허이로 허준석의 즐거운 세상의 허준석입니다. 오늘은 평범한 사람이 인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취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사람이든 하루에 꼭 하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먹는 것인데요. 먹기 위해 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인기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추천드리는 취미는 바로 요리하기입니다. 요리를 자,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가지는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 번째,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. 특히 남자들은 거의 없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요리를 잘해도 돋보이게 됩니다. 참고로 저는 간단한 요리를 지인들에게 해주었더니 허장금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였었습니다. 두 번째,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. 맛없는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나빠집니다. 반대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행복해집니다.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는 것은 어떤 것을 먹어야 맛있을까 고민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맛있는 것을 만들 줄 알면 그 고민이 줄어들겠죠? 세 번째, 사람들과 친해지는 데 좋습니다. 에스엔에스나 카, 카카오톡 프사 사진에 자기가 한 요리 사진을 올려놓는 겁니다. 그럼 그거 직접 만든 거야? 하고 사람들이 물어올 겁니다. 그 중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좋아하는 요리 있으면 제가 만들어 줄게요 한 다음 그 요리를 연습해서 그 사람에게 요리를 대접한다면 그 사람과 정말 친밀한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. 오늘은 평범한 사람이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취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어제 죽은 이들이 그토록 바라던 내일이라고 합니다. 모두 오늘의 삶에 의미를 찾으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